농촌이든지 또 경기도 안 좋은데 이렇게 운영위원님들이 광동을 위해서 참석해 주신 운영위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오늘 이렇게 좀 많이 참석해 주셔야 되는데 바쁜 일정도 있으시고 또 시간도 그렇고 뭐 정치권도 그렇다고 말씀들도 하시더라고요. 뭐 우리 광동을 위해서 제가 항상 임원님들이 이렇게 봉사 정신을 갖고 이렇게 협조해 주시는 데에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드리고요. 우리 광동을 발전을 위해서 오늘 안건이 몇 개 상정이 될 건데요. 상정 안건이 원만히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 참석해서 고맙다는 말씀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다음은 25년도 상반기 업무 보고를 드리겠습니다. 업무 보고는 많이 있지는 않고요. 회장님하고 같이 매년 행사하는 부처님 오신 날.